아니, 갑자기 왜 그러세요? 그거 주세요.
아, 왜, 왜 그래?
아니, 좀 달라니까요. 빨리 줘요. 여러 사람 힘들게 하지 말고. 아니, 아저씨. 왜 안 하던 짓을 해요?
이런 거라도 해봐야지.
그거 주세요, 빨리. 지금 아저씨 때문에 공장 분위기 안 좋은 거 몰라요? 지금 이것도 많이 봐드리고 있는 거예요. 빨리 줘요.
아유, 윤 씨.
아, 주시라고요, 좀. 아니, 왜 갑자기 안 하던 짓을 해요?
아저씨, 이거 뜨거워요. 아, 받아, 받아. 네. 한 잔 드세요. 예. 저리 가자. 빨리 가자. 응?